나 밥 진짜 많아, 엄마. <laughs> 너 추운데 뭐해? 새벽입니다. 저희는 지금 순천 들렸다가 여수 갈 예정이에요. 안녕. 지금 시간은 다섯 시 사십일 분. 엄청 이른 새벽에 출발합니다.
그래.
우와, 해 뜬다.
휴게소. 맞지?
우리의 게스트 양재강님.
네?
<laughs> 네? 밥이 엄청 많아. 맛있겠다. 나 밥 진짜 많아. 오빠 좀 더 가져갈래, 밥?
제가 해줘. 오, 갈대, 아, 갈대길이 이쁘다.
되게 넓지?
와, 이런 데가 있네?
그래, 내가 여기, 여기 이거 갈대길 보러 온 거야.
저 전망대도 있고.
어, 근데 전망대 좀 올라가는 게 조금 힘들대. 그래서 한 번도 안 가봤어, 저기 전망대.
가볼 수 있겠다. 도전?
도전.
<laughs> 여기 가야지.
임산부 할인 없어?
임산부 할인 없지, 이런 거. 날씨 이거 내고 들어가야 돼요.
오빠, 어린애들한테 가지 마.
너 그러다 시비 걸려. 갈 때만 아, 평일날 놀러 와야 돼. 갈 때 다 본 거 아니야? 이거, 이거만 보면 되니? 안 돼. 팔천 원 내고 왔는데, 지금. 아, 안 해도.
어, 재강 오빠 옷 색깔이랑 <laughs> 저거 색깔이랑 똑같다.
그렇네. 오, 깔맞춤인데?
와.
아, 사람 장난 아니야.
<laughs> 뭐야, 이게.
어떻지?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숨긴 거야. 어떻게 숨긴 것 같아?
<laughs> 바보 같은데?
봐봐. 어떻게, 어떻게? 안 해?
<laughs>
그래서 바닥에 완전 피가 빠지면 어떡하냐? <laughs> 어? 빠질 것 같아.
이, 있긴 있을 거야.
있을 것 같아. 어,
<laughs>
빠진 사람 있을 것 같아.
있을 것 같아. 어, 없진 않을 것 같아.
응. 딱 성우 같은 애들이 누가 올라서가지고 장난치다가
아니야. 아니거든? 어, 아저씨, 안 아파? 잘 따겠다. 진짜.
똥 싸는 중.
강이라고 하기에는 털이 원래
<laughs> 순천만 노숙자 발견.
사람들 그래도 있다.
응.
그래.
응. 알았어.
응. 그리고 이제
지금 전망대 올라가는 길인데 중간에 저는 배가 너무 땡겨가지고 포기하고 신랑이랑 신랑 친구랑 둘이서 올라갔어요. 그래서 위에 가서 사진이랑 영상 찍어 온대요. 전 여기서 기다리려고요.
고객님, 명상의 길로 가시겠습니까? 다리 아픈 길로 가시겠습니까?
영상 얘기.
가시죠. 오케이.
소나무 같은 거.
오케이. 음. 이거 느낌이 다르네. 어? 보여?
너무 좋다.
<laughs>
지금 맞춰져 있는 거 봐봐.
너무 행복해. 저분 사시는 모습이. 아, 같이 가?
어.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가는 거예요?
졌어.
저라!
거기가 졌는데.
<laughs>
저라!
음. 감사합니다. 우와.
아, 이렇게 비벼 먹으라고?
음.
오. 우와. 그래, 어. 오.
음.
음. <laughs> 오. 오. 우와. 멋있다. 근데 진짜 멋있다.
음.
여수문. 와, 해진다. 우와. 우와, 진짜 멋있어. 여기서 보고 가자, 지는 거.
그러니까.
우와, 대박이야.
와, 진짜 멋있다.
우와.
와, 이쁘다. 비치는 것 봐. 와, 반사.
우와. 진짜 대박이야. 우와.
음. 여보세요?
여수가 진짜 이쁘구나.
펜션인데? 어.
우와.
어디?
에, 잘 가.
네. 그치?
어, 다 내려갔다.
약간이 안 보이네?
응. 걸쳤어, 산에. 와, 내려가는 거 진짜 빨리 내려간다. 헉, 벌써 내려갔어. 안녕. 너 추운데 뭐해?
어, 이, 이 진짜 귀엽다, 근데.
어머머, 어머, 진짜 귀여워.
다 이 엄청 귀여워.
아, 저기서 막 기다리네. 우리가 줄 줄 아나 봐. 어, 어, 여기도 있네, 애기.
음, 엄마야, 얘, 엄마 아빠.
우리가 줄 줄 아나 봐. 네. 응.
음.
음.
맛있게 먹어요. 맛있어? 음. 밥 맛있다.
그래?